대박이라는 뜻이고 앞에서는 아프다라는 뜻이 일이라는 뜻이 돼버렸잖아요. 그러니까 단어는 똑같은데. 그쵸? 그러면 우리가 sick으로만 찾았을 때는 안 된다 이 말이잖아요. 그럼 이 사람이 대박인데? 라는 말을 잘 모르겠어 만약에. 그럼 이 사람은 sick이라는 말을 어떻게 썼을까 했을 때 첫째로 아하, 이 사람의 social network라고 가보니까 이거 다 게임 친구들이요. 카톡 친구들이. 이해되겠죠? 그리고서 social 거기 딱 보니까 이 사람 다 게임하는 친구들이나. 근데 게임하는 친구 다 프로야. 막 좋은 거. 이런 걸 보니까 아, 이 사람이 말하는 sick은 예를 들어서 아, 이 사람은 대박이다라는 뜻으로 좀 유추할 수 있는 근거를 준다 이 말이죠. 첫 번째로는 친구들 보니까 social network를 보니까 그 사람들 주변의 사람들이 뭐에 관심이 있느냐 하다 보니까 알겠죠? 그러니까 여기서 sick은 아프다라는 뜻이 아니겠구나 라고 최소한 유추할 수 있다라는 말이고, 두 번째가 뭐예요? 그 지금 두 번째 설명이 행동인데 뭐와 같은 행동? Such 어떤 행동이냐면 사람이 어떤 개인이 post하는 거죠. 소셜 미디어에다가 post를 하는 행동, 그와 같은 행동은 can predict, 예상할 수 있더라. What issues they care about, 무엇에 관심이 있는지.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이번에는 아까는 친구 social network를 통해서 본 거고, 이번에는 이 사람이 게시글 어제 게시글 볼까? 또 게임 올렸네? 그저께 이 사람 게시물 볼까? 포스팅한 거. 그러다 보니까 아, 이 사람이 이거에 관심이 있고 하다 보니까 이런 의미겠구나. 이런 뜻으로 이 단어를 썼겠구나 라고 유추할 수 있더라. 요 얘기죠 지금. 자, 내용은 이해했고 그거를 깔끔하게 쓰면 되는 거예요, 답으로. 오케이? 자, 이제 시작이니까 제가 항상 우려하지만 뭐 다 틀렸다 맞았다 그게 아니라 얻는 게 있었으면은 좋겠고요. 저도 솔직히 일주일 준비하면서 항상 여러분들 생각하고요. 한 문제라도 제가 지금 summary 문제 안 드렸죠. Summary 문제는 지금 안 드리는 이유가 제 예상에 그 summary가 5점짜리였는데 과거 작년까지 올해는 5점짜리가 없어졌거든요. 없어져서 summary보다는 제가 다음 회차에 그랬나 뭐 세 가지를 써라 이런 걸로 대치가 되지 않을까. 그냥 나열한 건데 거의 summary 수준으로 paraphrase 하는 거. 이유 세 가지 오늘도 썼잖아요. 아까 세 가지. 이런 걸로 그냥 4점을 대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이고요. Summary 문제는 또 하나는 제가 인간적으로 summary 문제는 여러분들한테 내가 그냥 너무 성의 없이 주는 것 같아요. 그거 해설할 필요도 없고 답만 주는 거잖아요. 그럼 내가 9문제 가지고 여러분들이 정말 전쟁처럼 공부하실 텐데 거기에 한 문제씩 그냥 서비스 문제로 끼워 넣는 것은 제가 조금 그거보다는 하나라도 더 생각하게 만드는 문제를 드리는 게 여러분들한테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서 하는 거니까 summary는 우리가 이미 5, 6월 달 기출할 때나 아니면 제 파워리딩스킬스 책 뒤에.